오늘 이 시간에는 주의 뜻 가운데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비방과 다툼 그리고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야고보는 너는 누구냐라는 이 돌직구를 우리에게 던지면서 주 앞에서 낮추는 삶을 살아라 라고 명쾌하게 처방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교회 안의 문제라기보다도 교회 밖에서 어떤 세상 속 경제 활동 가운데 발생하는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의 시작은 들으라 라고 시작이 됩니다. 지금 야고보는 누구에게 들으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야고보가 이 말씀을 들으라 라고 하는 대상은 믿는 사람 중에 사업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크리스천 사업가 정도로 여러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사업가들이란 경제적으로 참 어렵게 살다가 어느 순간 장사에 눈을 떠가지고 돈을 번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볼 말씀인데 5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여기에 등장한 사람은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소작농을 고용할 정도의 어떤 큰 부를 갖고 있는 대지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구별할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한 사업가들은 교회 안에서 믿는 자들이고 다음 주 살펴볼 5장 1절부터 6절까지 나온 사람 이 대지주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야고보는 이 두 대상들, 즉 하나님을 믿는 사업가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사업가 대지주들을 왜 연속적으로 이렇게 붙여서 설명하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업가들과 이 믿지 않는 세상의 사업가들과의 간격이 그리 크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믿는 크리스천 사업가들이 세상 속에서 경제활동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서 두 마음이 되어서 세상의 불의를 더 쫓고 그 마음을 빼앗긴 채로 살아가는 것과 이 믿지 않는 불의한 부자들이 당할 이 종말과 심판의 파국을 지금 같은 선상에 두고 지금 경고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마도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이 흩어진 공동체 가운데에는 이 대지주 같은 부자들은 사실 많지 않았습니다. 아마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대부분 그 지역의 그 경제적인 발전과 더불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고 팔고 다니는 이 거래상들이 생기기 시작했고, 이를 통해 나름 부를 축적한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흩어진 공동체인 이 교회 안으로 지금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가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 안에 나름 출세한 부자들이 와서 인심도 쓰고 자기를 자랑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다 보니까 이 교회 성도들의 이 마음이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그들을 부러워하기 시작했고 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이 전심의 마음은 사라지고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면서 이 세상의 부를 쫓는 마음으로 이 성도들의 마음이 지금 나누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문제는 갑자기 출세한 부자가 아닙니다. 문제는 누굽니까? 이들의 영향을 받고 마음이 나누어진 이 교회 안에 가난한 성도들 그 자신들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가난하게 살다 보니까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한국 기독교가 한창 초기에 부흥할 때 이 시대 상황과 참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당시 교회에 다닌 사람들은 참 가난했습니다. 제 어렴풋한 기억에도 교회에 헌금할 돈이 없으니까 강단 앞에 헌금 대신 과일도 갖다 놓고 또 성미라고 해가지고 헌금 대신 막 쌀을 갖다 놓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가난한 상황 가운데 그 당시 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로 전도할 때, 인도할 때 어떻게 이 교회 복음을 설명한지 아십니까? 이 죄사함과 구원을 말하기보다는 그저 예수 믿고 복받자, 예수 믿으면 만사형통이라고 외치면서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믿고 복받는 것이 이 물질적 풍요로 연결되면서 주여 복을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외치는 그런 열광적인 부흥의 시대를 우리가 맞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야고보서가 말하는 그 예수를 믿고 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를 믿고 받게 되는 복을 여러분 지금까지 어떻게 설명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눠지지 않는 마음이 복 있는 자라는 겁니다. 믿음과 행함이 분리되지 않고 믿은 대로 행하는 사람이 복 있는 자라는 것이죠. 말에 혼돈이 없고 말을 잘 통제하면서 주 앞에서 낮추는 자가 바로 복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을 비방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는 자가 바로 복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긍휼을 품고 있는 자가 복된 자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이런 복을 누리기보다는 세상에 주는 복을 누리기 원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누리는 세상에 말하는 복과 하나님께서 말하는 이 복의 혼돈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야고보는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교회 안에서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 말씀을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꼼꼼함과 계획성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리라, 우리가 머물리라, 우리가 장사하리라, 우리가 이익을 보리라. 이 모든 동사가 지금 미래적인 시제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자기가 계획한 사업이 성공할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있다는 것을 지금 꼬집고 있는 겁니다. 13절에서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말의 뜻은 무엇입니까? 사업을 언제 시작할 것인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도시에 가서, 이것은 사업을 할 장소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또 1년을 머물며, 이것은 자신이 얼마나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을 남길 것인지를 가늠하는 투자 기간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는 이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런 꼼꼼한 계획과 사업도 정말 계획도 중요한데 이 믿는 성도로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지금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다 함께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너희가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생각하는 그 사업을 성공할지 실패할지 당장 내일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는 자기 자신이 내일까지 존재하게 될지 분명하지 않는데 그것을 망각한 채 우리가 맞는 오늘의 이 귀한 선물이 내일도 있을 것이라는 그 당연하게 여기는 것을 그것을 문제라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개가 무엇입니까? 새벽에 안개가 자욱하더라도 해가 떠오르면 곧 사라지는 것이 안개입니다. 그 안개와 같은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모르는 인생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망각한 채 마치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뒤로 미룬 채 이 13절의 말씀처럼 오늘, 내일, 1년 계획이 무슨 소용이 있냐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어리석은 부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그러니까 이 말씀은 자기가 쌓아놓은 재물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일 줄 모르는 자들에게 지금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땅 따먹기 놀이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렸을 때 저는 이 놀이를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사실 이 땅 따먹기와 비슷합니다. 이 땅 따먹기 놀이의 방법은 납작한 돌 하나 그리고 모래판 혹은 흙판에서 한 세네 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각자 이 모서리에서 땅 따먹기를 시작합니다. 엄지나 검지로 돌을 치면서 영역을 확대한 다음에 세 번 혹은 네 번 만에 다시 자신의 영역으로 돌아와야 그 땅이 자기 땅이 되는 놀이죠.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땅에 남의 땅보다 더 크게 확장하려고 요리조리 머리를 굴리면서 땅 따먹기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금세 이제 날이 저물어 버립니다. 때마침 그때 엄마가 막 소리칩니다. 누구누구야 밥 먹어라. 여러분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됩니까? 엄마가 그 밥 먹으라는 소리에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 자리에서 손을 털고 자기 집으로 가버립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막 열심히 피 튀기면서 땅 따먹기를 하느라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엄마가 그냥 밥 먹어라 이 한마디 때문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손을 털고 자리를 떠나서 자기 집으로 아무 미련 없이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모든 것을 놓고 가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때 우리는 돌 하나도 흙조각도 하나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생명은 아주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지금 내가 움켜쥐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내 것 같지만 우리는 결국 그것을 끝까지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이런 덧없는 인생을 깨닫지 못한 자들에게 이렇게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 말씀의 뜻이 무슨 뜻입니까? 만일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서 살겠다는 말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말뿐이라는 거죠. 말로는 쉽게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겠다고 하지만 정작 자신들이 어디에 가서 장사할지, 얼마나 머물지, 무엇을 팔지, 얼마나 어떻게 이익을 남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느라 주의 뜻이면, 주께서 원하시면 이라는 기도를 하지 못하는 것을 지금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사업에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정작 해야 할 기도를 지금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야고보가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는 우리가 어떤 무슨 사업을 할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대해 어떤 그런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앞서기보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고 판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들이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심겨준 말씀을 무시한 채 그 말씀의 가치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사업을 한다면 이 세상 사업가들과 무엇이 다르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뜻 가운데 우리의 생명이 있으므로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서 있으라고 지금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죄로밖에 죽을 수 없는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 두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삶이란 무엇입니까? 주의 뜻을 믿고 주의 뜻대로 행하게 될 때 그것이 진정으로 살아있는 믿음, 살아있는 성도의 삶이라고 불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사업이 주의 뜻 가운데 잘 서 계십니까? 우리가 경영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서 있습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의 주도권을 지금 하나님께 잘 맡기고 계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고 있으십니까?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정직하게 한번 답을 해보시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이것은 비단 사업하는 사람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맡겨준 가정도 마찬가지고 내가 섬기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내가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비춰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심긴 말씀에 비춰봐서 조금이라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나눠진 두 마음 가운데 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다면 다시 한번 주의 뜻대로, 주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과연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주의 뜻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가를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무엇을 지금 자랑하고 있는지 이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자랑 가운데 과연 주의 뜻이 드러나고 있는지 아니면 그 자랑 가운데 나의 뜻이 높여지고 있는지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다 함께 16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 잘 되고 있으면 우리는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자랑은 우리의 가치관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말하고 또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그 복의 의미를 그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만 한정해서 이해하고 그것만을 자랑한다면, 그것은 복음의 목적으로 삼게 된다면 그것은 허탄한 자랑이고 망령된 신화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수단으로 해서 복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예수님 믿고 세상에 말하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은 하나님께서 그 복을 잘 사용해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잘 유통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십니다. 내가 부자가 되고 부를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성공한 크리스찬 사업가분들의 고백을 들어보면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높이기보다는 다 하나님의 어떤 전적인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을 제가 이구동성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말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정말 세상 사람들보다 더 노력합니다. 더 끈질기게, 더 지독하게 그 사업을 감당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랑하기보다는 그분들 입에 나오는 자랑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라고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을 통해 이 하나님이 자랑이 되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라 하면 내가 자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자랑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없고 예수만 드러나는 삶이 바로 성도들의 삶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뜻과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성도들의 삶입니다. 나도 자랑되고 하나님도 자랑되는 두 마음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이 한 마음을 소유한 자들이 온전한 성도들의 삶이라고 고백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만 자랑하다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셨기 때문에 내 것이 하나도 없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내 것이 아니니까 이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쉽게 나눠줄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내 것이라고 생각하며 내 손을 움켜잡고 있으면 그 손을 쉽게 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나누어줄 수도 없습니다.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 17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다 함께 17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이 분명히 선인 줄 알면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무엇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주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행치 않는 것이 죄입니다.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도와야 하는 줄 알면서도 돕지 않는 것, 여러분 그것이 죄입니다. 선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이 지금 죄라고 야고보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내 인생이 안개와 같고 주의 뜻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면 여러분 여지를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과 타협함을 통해서 두 마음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뜻 가운데 서서 행할 때 그것이 선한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자랑하는 높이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허탄한 것, 망령된 것, 세상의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교회 밖 세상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세상 한복판에서 세상의 가치로 세상의 논리로 살아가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의 거친 유혹과 또 맘몬의 우상 앞에서 우리는 흔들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두 마음으로 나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것을 쫓으면서 세상의 부를 부러워하고 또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을 쫓고 그런 나눠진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주 뜻을 이루는 삶을 통하여서 내가 경영하는 사업, 가정, 이 교회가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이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이 전심의 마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세상의 허탄한 자랑과 신화를 다 버리고 주의 뜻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의 뜻대로, 주께서 원하신 뜻대로 다시 한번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의 부를 쫓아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도 쫓고 세상을 쫓는 두 마음에서 이제는 벗어나길 원합니다. 내가 경영하는 모든 사업, 또 가정, 교회, 모든 삶의 영역이 오직 주의 뜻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